한 여배우가 파티 도중 휘청거리며 넘어졌습니다. 사람들은 새 구두 때문일 거라고 생각했죠. 그녀는 괜찮다며 웃었고 파티를 끝까지 즐긴 뒤 귀가했습니다. 그로부터 사흘 후 그녀는 세상을 떠났습니다. 사인은 뇌졸중이었습니다. 만약 그 자리에 있던 누군가가 이 간단한 STR 테스트만 알고 있었더라면 그녀는 지금 살아있었을지도 모릅니다. 그녀는 젊은 여배우 강수연입니다. 뇌졸중은 골든타임이 단 3시간입니다. 빠르게 발견하고 치료하면 후유증 없이 회복될 수도 있죠. 하지만 문제는 그 순간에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꼭 기억해 주세요. 뇌졸중, 영어로는 스트로크 STROKE. 그 앞 세 글자 S, T, R. 첫 번째, S, Smile. 웃어보세요. 한쪽 입꼬리가 내려가거나 웃음이 비대칭이라면 이상 신호입니다. 두 번째, T, Talk. 지금 몇 시인지 말해보세요. 말이 어눌하거나 문장을 제대로 만들지 못한다면 즉시 의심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R, Raise. 양팔을 동시에 들어보세요. 한쪽 팔이 처지거나 올라가지 않는다면 지체 없이 119를 불러야 합니다. 추가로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. 혀를 내밀어 보세요. 혀가 삐뚤거나 한쪽으로 휘어져 있다면 이것도 뇌졸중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. 정리합니다. S. 웃게 하기. T. 말 시켜보기. R. 양팔 들어보기. 이 셋 중 하나라도 안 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즉시 119. 이건 단지 건강 상식이 아닙니다. 지금 이걸 듣고 있는 당신 한 사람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을 저장해 두세요. 그리고 꼭 필요한 사람에게 한 번만이라도 공유해 주세요. 우리 모두가 이걸 알고 있다면 더 많은 사람을 지킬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